민수기 35장 1절부터 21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를 위한 땅 분배를 마치고 이제 레위지파를 위한 땅 분배를 할 시점입니다. 물론 레위인들은 땅을 상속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서 48개의 지정된 성읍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각 지파에 흩어져 살면서 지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사명을 수행하게 됩니다. 성읍과 함께 꽤 넓은 목초지가 주어지는데 레위인들은 농사를 짓지는 않지만 목축을 할 수 있습니다. 땅을 전혀 분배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48개의 성읍들 중 6개를 구별하여 무고한 자들의 도피성으로 지정해야 합니다. 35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레위인에게 할당된 성읍들. 여리고 건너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들이 유산으로 받는 땅에서 레위 사람이 살 성읍들을 떼어주라고 명령하여라. 레위 사람에게는 성읍과 함께 그 주변의 목초지도 함께 주어라. 그래야만 그들이 그들의 재산인 가축떼와 모든 짐승들을 그 목초지에서 기르면서 그 여러 성읍에서 살게 될 것이다. 너희가 레위 사람에게 줄 성읍 둘레의 목초지의 범위는 각 성에 다같이 성벽 둘레로부터 2000자까지의 지역이어야 한다. 성을 중심으로 하여 성밖 동쪽으로 2000자, 남쪽으로 2000자, 서쪽으로 2000자, 북쪽으로 2000자씩을 재어라. 이것이 각 레위 사람의 성읍에 딸린 목초지다. 너희가 레위 사람에게 줄 성읍들 가운데서 여섯은 도피성으로 만들어서 사람을 죽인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게 하고 이 밖에 별도로 레위 사람에게 42 성읍을 주어라. 너희는 레위 사람에게 모두 48 성읍과 거기에 딸린 목초지를 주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지고 있는 땅을 떼어서 그것을 레위 사람에게 줄 때에는 각 지파들이 받은 몫의 비율대로 떼어내도록 하여라. 많이 가진 지파에서는 많은 성읍을 떼어내고 적게 가진 지파에서는 적게 떼어내어라. 주님은 이제 이스라엘 각 지파들에게 레위 사람들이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주라고 하십니다. 레위 사람들은 다른 지파처럼 땅을 분배받지 못하지만 각 지파들 속에 들어가 성읍을 얻어 제사장 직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12지파는 받은 땅의 비율대로 사방 2000자, 약 900m의 목초지가 딸린 성읍 48개를 레위 사람들에게 제공해야만 합니다. 대부분 지파별로 4개의 성읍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21장에 보면 시므온 지파는 1개 성읍, 납달리 지파는 3개, 유다 지파는 8개의 성읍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주님은 48개의 성읍 중에서 6개를 구별하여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도피하여 정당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35장 9절부터 15절입니다. 도피성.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앞으로 곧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성읍들 가운데서 얼마를 도피성으로 정하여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여라. 그 성읍들을 복수자를 피하는 도피처로 삼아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기 전에 죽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너희가 레위 사람에게 줄 성읍들 가운데서 이들 6 성읍을 너희의 도피성으로 삼아라. 그 가운데 3 성읍은 요단강 동쪽에 두고 나머지 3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여라. 이들 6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은 물론이거니와 외국인이나 너희와 함께 사는 본토인이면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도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이렇게 도피성으로 지정된 성읍은 부지 중에 살인죄를 지은 자가 피해 복수자로부터 보복을 당하지 않게 피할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떤 형태의 살인이든 피해 복수자, 즉 고엘이 되는 가까운 친척은 죽은 자의 피에 대해 복수할 권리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고엘, 즉 구원자로 불리는 사람의 역할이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고엘은 자식 없이 죽은 형제의 씨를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형제의 아내를 취해 자식을 낳습니다. 이를 수혼법이라고 부릅니다. 둘째, 고엘은 형제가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잃어버린 땅을 다시 찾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지파의 땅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셋째, 친족의 죽음에 대해 피해 복수자가 되어 형제의 죽음에 대한 원수를 갚아줘야 합니다. 도피성은 세 번째 경우에 대한 반응입니다. 고의적으로 살인을 한 경우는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지만 의도치 않은 사고로 사람이 죽었을 때 또 다른 피해 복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돕기 위한 사법제도가 도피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외국인이나 단순 방문자일지라도 도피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은 총 6개인데 요단 동편과 서편에 각각 3성읍씩 마련되어 있어 너무 멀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배려하였습니다. 35장 16절부터 21절입니다. 피해 복수 규정. 만일 쇠붙이 같은 것으로 사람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들고 있다가 그것으로 사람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들고 있다가 그것으로 사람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이러한 경우에 그 살인자를 죽일 사람은 피해자의 피를 보복할 친족이다. 그는 살인자를 만나는 대로 죽일 수 있다. 미워하기 때문에 밀쳐서 죽게 하거나 몰래 숨어 있다가 무엇을 던져서 죽게 하거나 원한이 있어서 주먹으로 쳐서 사람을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피를 보복할 친족은 어디서 그를 만나든지 그를 죽일 수 있다.
억울한 죽음을 막기 위한 것이 도피성의 목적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는 도피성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도피성으로 들어왔다 할지라도 재판을 통해 의도적인 살인이 입증되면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는 남을 미워하여 고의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세 가지 예를 언급합니다. 첫째, 쇠로 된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인 경우. 둘째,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들고 사람을 쳐 죽이는 경우. 셋째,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들고 사람을 쳐 죽이는 경우입니다. 모든 경우에 본문에서 반복해서 내리는 결론은 그 살인자를 죽여 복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의적인 죄악은 어떤 경우에도 용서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땅이기에 죄와 죽음으로 더럽혀져서는 안 되기에 철저하고 강력한 조치가 취해져야만 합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땅을 주시지 않지만 그들을 각 지파들 땅에 보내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게 하십니다. 레위인들이 마치 성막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유업으로 받은 레위인들로서 이 세상의 거룩함을 지키는 성막과 같은 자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도피성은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만들어 놓은 피난처입니다. 도피성 안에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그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도 우리의 도피성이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피할 때 우리는 죽어 마땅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도피성 대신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도피성을 통해 한 생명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이 땅에 죄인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도피성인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